짜란. 오늘은 전에 실패한 오이무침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마늘. 간장 얼만큼 넣어야 되지? 일단 이게 다였던 것 같은데? 음.
노른자가 터져버렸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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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콤해 맛있다.
옥돌 손국수를 왔습니다. 여기 유명한 곳이야? 그래? 뭐 해야 되나? 큐알? 우와, 누름밥 오진다.
아, 나 일부러 그래서 밑에 밥은 안 비비고 일부러 더 누르라고.
진짜 누름밥 오진다.
어, 너무 좋대.
어, 화력이 진짜 세네.
아, 나 이거, 내가 진짜 이거 좋아가지고.
먹는 건 안 나와. 그러고 나중에 빠르게 해가지고. 근데 사람은 다 기간제만 뽑아? 거의? 아, 근데 뭐 이제.
아, 일단 장전을 하고.
어, 좋아, 좋아.
야, 야, 천안에서 먹었던 거 뭔데? 그거는 진짜 노맛인 거야. 새콤에 비해 진짜 맛있네. 아, 맛있다. 음, 딱 먹었을 때 부드러운 거 알지? 음, 맛있나? 맛있게?
어, 내 거야? 응, 네 거야. 잘 깔았네.
아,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안녕하세요, 언니. <laughs> 빵빵 안녕. 오늘 빵빵 퀴즈, 빵빵 셰프네요.
네, 빵 레스토랑이에요.
에스에스를 칠까 이게.
오빠 이거 다 한 거야?
세상에나.
나 후라이팬 하나 써도 돼?
아니, 아직 다 안 했어.
요리 대결해요? <laughs> 거의 여기 요리 대결 프로그램 같은데 지금?
지방에서 올라왔어요. <laughs>
김해 대표.
김해 대표 처음에서.
창원 대표.
짜라라라란 짠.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.
고생했어.
아, 또 손 많이 가는 거면 진짜 맛있네. 이, 이런 거. 라면 손 많이 가는데 처음 해봤어요, 이거.
듬뿍 넣어, 듬뿍.
이건, 네.
그걸 듬뿍 넣어야 돼.
이, 이걸 많이 넣어야 돼.
응.
음, 소고기랑 돼지고기 다중육 섞어가지고. 연근. 네, 연근에.
잘 잡아야 돼. 맞지?
맛있어요? 음, 맛있다. 진짜 맛있네.
많이 넣어.
유진이 한 개 주라, 피. 아니, 아니, 있어, 있어.
그걸 이제 듬뿍.
소스를 맞지? 난 촬영하고 있지. 맛있는 거 먹고 먹방을 올리려고. 오랜만에. 손이 많이 간다.
국산 요리는 하나도 없.
짠 요리 비슷한 거야?
그거 약간 국산 느낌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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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국산이다, 이거, 이거.
여기 코스예요?
어, 어, 반드시 또 밥도 먹어야 돼.
<laughs> 밥 드시고 이제 이쪽으로 집에 내려오는 게 좋을까요? 이렇게 할까요?
아, 좋아요. 예, 집에 내려오는 게 좋을까요? 일단 옮기는 거 완전 긍정. 아예 이동을 생각하라.
여기 내려와서 뭘 해야 되지?
<laughs> 집으로 내려오면 밝은 미래.
밝은 미래, 강한 생명력.
미래가 보장된 일이 생긴다는데요?
외로워요? 오늘 친구들이랑 그 캠핑 비슷한 거 가기로 했거든요. 원래 스키장을 가기로 했는데 거리두기 때문에 가게 돼가지고 일단 근처 마트에서 장 보고 가려고. 저는 여기서 걸어가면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슬슬 나가야 돼요. 열심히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. 제기제기. 이거 드릴까요? 아, 필요 없어요? 아니. 제가 구경을 시켜드릴게요.
저희는 네 명이기 때문에 많이 먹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가리비. Hi Tom. Hi. Hi hi. 어, 이거 좀 신기하다. Hey, 제리, 제리, 제리 조리. 술 많이 먹을 거예요.
강아지 싫다. 오지마. 싫어, 나 강아지. 얘 강아지 싫어하는 두 명이나 있다. 안 된다. 나한테 먹으면 돼.
얘 사람들이 먹을 거다. 존나 봐.
어. 어쩜 이렇게 고기를 잘 굽까, 오윤이. 제리 안 돼.
구워지고 싶어?
계산이네. 김치를 저희가 넣을 거예요. Oh my god, oh my god. 장난 아니에요.
내가 따를까? 바밤밥 바 나 바밤 바밤.
아, 감사합니다. 스탑 해주세요. 근데 이게 조금 해야 돼요. 조금 따라 그냥. 우정조라서. 아, 정말 너무 시, 심하게 조금 주셨네.
이천이십이 년 화이팅!
화이팅! 꽃길만 걷자.
맛있다. 됐어. Where is 개 맛있어. 이거 왕건다. 음, 음, 정말. 하나다 야. 이거 그거 나 고기 좀 먹고 몇 도야? 난 육 도 생각했는데. 몇 도야?
죄송합니다. 제가 초보라서.
여러분, 진짜 방어예요. 진짜 너무 맛있겠죠? 어떡해.
원래 이런 거 흔들어야 되는 거
진짜. 와, 진짜 너무 맛있겠다. 어떡해. 빨리 먹자, 먹자, 먹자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어윤이는 꼬치를 굽고 있습니다.
꽤나 매콤한 걸.
캠프파이어. 불이 엄청 잘 붙었어요.
그러니까.
와. 그리고 남은 장작.
여기 좀 덜 춥겠지?